자, 칠 위는
어, 어, 어.
보입니다. 보는 이 독수리지만 독수리 모자와 독수리의 이 화살통 이 날개를 표현했기 때문에 칠 위로 들어갔습니다. 자, 두 번째. 아, 두 번째 유 위 있지? 아, 두 번째는 미스터 핑. 어떤 사람은 이게 육 위가 아니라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, 여기에 그 뭐, 지퍼가 있고, 음, 여기에, 그래서 얘가 탈을 쓴, 펭귄 탈을 쓴 거, 그니까 그 짐꾼이랑, 어, 이 로봇 머시기가 짐꾼이라서 육 위에. 자, 오 위, 오 위, 오 위. 어, 오 위. 레온입니다. 레온은, 어, 레온은 카멜레온인데, 여기, 이거 처음 본다? 누르면 목소리도 나온다. 이거 처음 보네? 얘가, 이게, 레온 옷을 입어가지고, 어, 오 위. 오 위, 오 위지? 그 다음에는, 아, 그 다음에 뭐였지? 아, 그 다음에 얘. 다이너. 다이너가 왜, 왜 다이너가 그거냐면, 아, 잠깐 멈춰봐. 여기, 여기 잘 보시면 이 병아리 보이세요? 어. 얘, 얘도 있거든요? 모자 속 보이시죠? 뭐 샀죠? 이것 때문에 사 위에 들어갔고, 자, 또는 누구냐면, 아, 애쉬입니다. 애쉬가 왜 여기 로봇 청소기 얘가 G, G 로봇이라서, 어, 뭐였지?
냐오냐오냐오. 뭐라고? 어, 어, 하지마. 하지마. 감기 걸린다.
사 위? 아니, 아니, 삼 위? 삼 위에 들어갔습니다.
No.
자, 이.
No. 아이?
아니, 아니, 아니다. 어, 여기.
맴매? 맴매?
얘는, 어, 여기 버, 버리, 얘, 얘랑 옷을 입고 있고, 공격 모션도 그거 벌 독침을 써가지고 이걸로 했고, 음,
안 된다고 했. 어, 해. 그만 꺼.
다음은 이 위지? 이 위는 이, 이 니타입니다. 니타는 이 옆에 곰돌이가 있어서 그럽니다. 스킨들도 막 돌고래 판다 이런 거 막 있죠? 자, 다음은 바로 버즈입니다. 일 위죠. 버즈가 공룡이 무슨 공룡체대 선글라스나 호루라기 뭐 이런 거 할 수가 없잖아. 그래서 어 이렇게 일을 하고 영 위, 영 위는 까마귀네. 까마귀. 까마귀는 직접 체험, 체험해보겠습니다. 까마귀는 진짜 까마귀 같아. 까마귀. 봐봐. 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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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숭! 숭! 바로 또 숭!
멍멍이 씻어줄게.
아, 하늘도 날잖아.
어, 멋있어.
하늘 날아, 하늘 날아. 자, 어때? 까마귀 같지? 응? 이게 바로 편집의 까마, 까마, 까. 자, 멍하. 구독 눌렀지?